동쪽으로부터 오행 목기운을 그 보충받고자 할 때 우리가 또 동쪽에 오행 그 목기운과 그 상극 배치라고 할 수 있는 그 오행 금의 요소를 두게 됩니다. 이런 경우 무조건 그 상극이 아닌 상생 균형을 도모하는 일로 풍수에서는 그 간주되는 그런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. 또 그런 경우 또 돈복이 크게 그 터지는 이유가 많죠. 동전이나 그 열쇠고리, 또 착용하고 있는 그 장신구 가운데 그 한 개를 두는 방법이죠. 일반적으로 오행에서 그 오행 목과 오행 그 금은 상극관계로 알려져 있지만은 이 상극관계가 또 무조건 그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. 특정 조건에서는 그 금의 요소가 목 기운을 그 억제하는 대신에 오히려 그 기운을 그 정돈을 하고 또 발전시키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보는 것이죠. 동쪽은 그 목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방향입니다. 그곳에 우리가 오행 금의 상징이 될 수 있는 그 동전이나 열쇠고리 혹은 그 착용 중인 그 장신구 가운데 그 하나를 배치를 하게 되면 이때는 또 두 기운이 서로 그 상생하면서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. 이 균형이 잡힌 그 지점에서 바로 금전운이 더욱 강하게 흐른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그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그런 환경은 다양하게 또 존재할 수 있죠. 목기운은 그 성장과 발전을 의미합니다. 그 성장은 또 금기운과 또 균형을 이룰 때 비로소 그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또 이어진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동쪽에 그 금속으로 된 그 동전이라든지 열쇠고리를 배치를 하게 되면 그때는 그 오행 그 목기운을 더 정교하게 다듬어 준다는 것입니다. 금의 기운이 그 목기운의 그 무질서를 잡아주고 이를 통해서 더 크게 그 강한 돈복의 흐름을 이끌게 됩니다. 장신구나 또 열쇠고리는 그 단순한 금속 물질 이상의 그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. 목기운을 그 억제하지 않고 오히려 또 그 기운을 도와주면서 그 재물운을 강력해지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결국 우리가 그 일상에서 익숙한 것들을 그 최대한 그 활용을 해서 우리 풍수 환경에서 그 돈복 터질 수 있는 거대한 그 돈복의 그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죠. 이런 그 금과 목이라고 하는 이 두 오행 요소가 이 결합한 이런 상생의 그 풍수적인 그 효과로 인해서 집안의 그 재물운은 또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